세상살이 이철우. 세상살이 마음대로 되는 것도 없지만 마음먹어 안 되는 세상살이도 없지요. 후회해도 되돌릴 수 없는 건 세월이지만 후회해야 새로이 일굴 수 있는 게 남은 세월이지요. 높은 곳에 오르려 애태우지만 흐르는 물이 낮은 곳에 모여들듯 덕은 마음이 낮은 곳에 머물러 있지요. 넉넉할수록 더 가지려 하고 비난 사람들은 없는 것을 한탄하지만 다 가져도 텅 비었고 비었으니 또 채울 수가 있지요. 가도 가도 아픈 게 세상살이지만 아파야 새살 돋고 굳은 살이 박히지요. 가도 가도 아득한 게 세상살이지만 문득 문득 돌아보면 멀리 멀리 와 있지요. 몰라서 어려워서 얻지 못하여서 그래서 없는 것은 부족할 뿐이지만 너무 쉬운 아는 것을 지키지 못하여서 실패하는 게 인생이지요.
본질을 알면 부수적인 것들은 저절로 알게 되고 본질을 추구하면 부수적인 것들은 절로 따라오지만 본질을 잃어서 방황하는 게 인생이지요.